안녕하세요. 우리가족행복코치 이성우입니다. 여러분 책 어떻게 읽고 계세요? 예, 저는 지금 책을 읽으면 이렇게 책을 정리하고 있어요. 일단은 지금 이게 제가 3P를 처음 교육받으면서 정리한 것들이고요. 예, 저는 난독증이 있기 때문에 책을 직접 못 읽어서 이것들을 전부 스캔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 정리를 했어요. 예, 이렇게 정리하는 방법도 있고, 근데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좋은 점도 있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정리한 거는 책을 들고 다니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책 한 권을 아예 이렇게 요 정도 분량으로 완전히 정리를 한 거예요. 예. 사실 이렇게 하기는 좀 힘드실 거예요. 이거는 책을 스캔한 다음에 책을 OCR 문서인식 프로그램에 돌려서 텍스트로 변환해서 제가 불필요한 부분들은 제거하고 핵심들만 이렇게 정리를 한 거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한 장으로 정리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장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 지금 마스터리맵 같은 경우는 제가 저자들의 그 강연을 전 종이책을 못 읽기 때문에 저자를 직접 만나서 저자한테 책의 핵심을 직접 배우는 방식을 택했어요. 그래서 저에게는 그 저자를 만나는 그 한 시간을 놓치면 다시 책을 읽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는 싱크와이즈 갔다가 책을 정리하다가 이게 한 3년 정도 싱크와이즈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머리에서 이제 자동적으로 시각적 사고, 조감적 사고, 창의적 사고를 하게 되면서 이게 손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거의 저자들을 만나면 이렇게 맵으로 이렇게 다 정리를 해서 갖고 다니고 있고요. 예. 이 중에서 또 가장 중요하고 꼭 내가 일상적으로 매일 봐야 될 것들은 이렇게 메인 바인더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 보면은 여기 연구개발 쪽에 섹션을 이렇게 넘기면, 예, 풀코트 코치다 조정래 작가님, 그 강연을 듣고, 직접 친필 사인도 받은 거고요. 예, 세계적인 교수계 마이클 조던을 불리시는 조벽 교수님, 두 번 만나서 두 번 다 이렇게 정리했고요. 세계적인 치유 상담학, 제가 지금 개인 상담과 집단 상담과 가족 상담, 그러니까 가족 테라피를 하잖아요. 이것을 가르쳐 주신 분이 정태기 박사님이세요. 그래서 이분 강연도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예.
그리고 저는 모든 교육을 다 이렇게 한 페이지로 정리합니다. 이렇게 한 페이지로 정리하면 이게 거의 한 페이지가 거의 다 8시간짜리예요. 근데 8시간짜리 이렇게 한 번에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전체가 보이고, 그리고 흐름이 보이고, 그리고 한눈에 전체와 흐름이 보이니까 이렇게 핵심들이 보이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제가 책을 읽거나 공부한 것들을 이렇게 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바인더의 쪽 날리지 쪽을 펼쳐보면 제가 읽은 책 리스트들, 추천 도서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책을 이렇게 한 장으로, 또는 이렇게 한 면으로, 이렇게 정리해서 거의 갖고 다녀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드시 책을 읽어야 되고, 그리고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는 사실은 책을 정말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그 내가 실천할 메시지를 하나를 찾아서 그것을 실천해 가지고 그걸 습관으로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책만 많이 읽으면 한마디로 그 머리만 커지고, 머리가 커지다 보면 몸이 안 움직여져요. <laughs> 너무 아는 게 많으니까 실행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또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자기는 하지 못하면서, 본인은 하지 못하면서 이제 남한테 가르치는 좀 어떻게 보면 잔소리꾼이 되기 쉬워요. 근데 정말 책을 읽어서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내 사랑하는 배우자나 자녀들한테 이 책의 좋은 것을 전달하려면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신사임당이 그 아들 율곡이를 키운 방법이 그 방식이거든요. 아침에 자기가 책을 읽고 책에서 좋은 글귀를 하나 보면 그것을 이렇게 그 하루 종일 실천을 해요. 그리고 그 글귀들을 집안 곳곳에서 이제 붙여놔요. 남편하고 아이들이, 자녀들이 볼 수 있게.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저녁에 한번 질문을 해보는 거죠. 내가 아침에 책을 읽고 글귀가 너무 좋아서 붙여놨는데 혹시 봤어요? 아들아 봤니? 근데 이제 못 봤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글귀가 너무 좋아서 써놨으니까 한번 봐줄래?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봤다고 얘기하면 어떤 얘기를 하든지 간에 무조건 긍정해 주는 거예요. 대단하다.
아, 고맙다. 아, 그런 생각을 했구나. 아, 그런 느낌이 들었구나. 아, 그럴 수도 있네. 그러면서 받아주고, 그리고 자기가 이거를 책 글귀를 이렇게 실천해 보니까 어떤 점이 어려웠고 실천해 보니까 이런 점이 좋았다. 그리고 내가 책을 읽으면서 그동안 내가 우리 남편하고 아들한테, 자녀한테 내가 잘못한 게 생각나서 너무 미안했고, 그래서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그리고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내가 이런 음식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거나 그렇게 했는데 어때? 마음에 들어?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가족이 변한 거예요. 아들이 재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최고의 명문 가문이 됐잖아요. 5만원권의 신사임당, 5천원권의 율곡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남편이 변하길, 아내가 변하길, 자녀들이 변하길 바라거나 너무 기대하지만 마시고, 신사임당처럼 내가 먼저 책을 읽고 그리고 좋은 글귀들을 같이 나누고 그리고 그걸 본인이 실천한 다음에 책에서 있는 내용을 지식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책에서 읽은 내용을 실천해서 그 좋은 내용을 배우자하고 자녀한테 전해주세요. 그러면 배우자와 자녀들이 스스로 책을 읽고 같이 변하고 같이 성장하게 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 행복코치 이성우였습니다.